왜 어떤 사람은 갑자기 연락을 끊고 멀어질까요? 그리고 우리는 왜 그걸 모두 내 탓이라고 생각할까요? 사람의 이탈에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. 상대의 삶이 힘들어졌을 수도 있고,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했을 수도 있고, 혹은 관계를 유지할 여유가 없어졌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을 놓친 채 내가 부족해서, 내가 실수해서라고 자책하죠. 하지만 관계에는 흐름과 유효기간이 있고 모든 변화가 잘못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. 결국 인생의 후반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관계가 남느냐보다 내가 나와 잘 지내고 있느냐입니다. 관계를 대하는 시선이 달라지는 세 가지 핵심 진실이 있습니다. 아래 영상 제목을 누르면 이어서 보실 수 있어요.